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포수 안현만 키우기 야, 요즘에 이제 안현만이랑 피치버그랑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순위표를 보시면 야, 피치버그가 제일 꼭대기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승률 5할 5푼 6리 2위 신시네티랑은 2.5경기 차이고요 그리고 이 놀라운 팀 성적에는 무엇이 있는가 우리 안현만이가 야, 지금 3할 2푼이 넘는 타율에 OPS도 1위 훌쩍 넘고 72경기 치렀는데 31홈런에 74타점 어마어마한 타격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요 약간 요새 걱정스러운 거는 타석당 삼진 비율이 다시 점점 올라오고 있다는 거 자, 안연만의 피치버그 오늘 첫 번째 상대는 우리 같은 지구의 시카고 컵스입니다 컵스는 지금 뭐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13 사마리프는 우리 타율의 31홈런 74타점 8경기 연속 안타기로 연만, 오늘 첫 타석부터 득점권입니다. 아이, 초구에 중단한 타. 합점 되지요? 방송 시작하고 공 하나에 적시타. 나이스. 좋습니다. 야 코디 클레멘스. 아, 지금 갑자기 라인업에 등장해서 타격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로저 클레멘스 씨의 아들이라는데. 하지만 안현만이 무상에 있을 때영 힘을 못쓰고요 헙스가 즉시 동점을 만들었고요 안현만 앞에 다시 한번 득점권 찬스 이번엔 2-4-1-2로 자허스 이고요 <laughs> 아 라몬 웨이드 주니어 다시 앞서가는 솔로코 나이스 자 우리 미러키 마트오에서도 미러키에 이제 영입된 인사죠 라몬 웨이드 주니어요세기관에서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달린다고요 죽지 6회말 1사 주자 없습니다 아 오늘 멀티 히트 쟤왜 저러니? 자, 1-4-1로 찬스 만들어놨는데 도구사이 나왔습니다 고 어우야 슬라이드 스톱으로 던졌다 이거 죽겠는데? 죽었네 올 시즌 첫 번째 도구실패한것 같습니다 자이 경기를 8회까지 1실점으로 끌고 왔고요 안현만이 아, 8회만 선두타자인데야안 아, 가라? 아안 가? 아 우리 9회만 막으면승인데 아무리 오늘 첫 경기 2대1 한점차 아슬아슬한 승리 이러면 지난 영상에 이어서 지금 4연승을 이어가는 피츠버그입니다 2차전 갑니다 컵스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두 점을 뽑았고요 안연만도큰거한 방이면 즉시 동점 아... 안 넘어갈 것 같아 너무 내렸어 넘어가? 아... 자, 2회 2대0 스코어가 지금 6회까지 이어지고요. 고던 윅스가 뭐길래 우리 피치버그 타자들이 이렇게 못 털고 있는 걸까요? 아, 이것도 제대로 못 맞췄네. 이게 지금 2대0으로 8회 말까지 왔는데, 아, 안영만 앞에 무사 1, 2로 이제 해결해줄 때가 되었다. 아니. 3볼 아, 대기 타석에는 브라이언 레이놀즈. 아, 여기서 짚고 던지지 않을까? 아이, 직군데 돌이다. 아니면만, 볼렛골라 나갑니다. 안타를 치고 싶었는데. 무사 말루가 됐고요 무사 말루에서 이게 점수가 항상 잘 나질 않거든요, 이게. 도시 선수 키우기 하다보면. 어? 아돌아 일단 희생 플라인은 됐습니다. 일단 한점 올라갔고. 자, 1-1, 2-5. 하이프란스. 진짜 병살 치지 마라. 아! 아아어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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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인디아 미안하다 여기 세게 들어가려고 한게 아닌데 아이씨 이거 지나요 2차전? 볼레볼레아 투구 병사야 2차전 패배 그니까 아까 볼레이 아니고 안현만이 큰거 하나를 쳐줬어요 자, 시리즈 1승 1패가 됩니다 야 컵스와 위닝 시리즈 놓고 마지막 3차전 갑니다 자첫 번째 타석인데 저스틴 스틸인가 얘가? 대폼을 잡고 등장을 했는데요, 지금. 웅 깔어? 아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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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다행히 경기는 3대1 역전승. 컵스의 불펜을 차렸습니다. 오늘의 첫3연전 시리즈 위닝 3연전. 가져가고요. 자, 다음 3연전도피치보그 홈에서 이번에는 에인저스 상대입니다. 어, 트라우 쏠코. 아직 안 왔어 아직? 아, 이고 트라우 너무 서왜 이래? 어색나 이다. 여기 지금 시점이 2027년이거든요. 마이크 트라우스 연타 소공넣을 치면서 3대 0 앞서가고요. 아니언만 봤지 지금 저 늙은 아저씨 어떻게 하는지 봤지. 야. 야! 아. 야. 오씨. 어, 자 5대 0까지 벌어졌던 경기를 5대 3 그래도 좀 따라잡았고요. 아니언만 지금 안타를 친 지가 한참 됐습니다. 한 열다섯 넘은 것 같은데 안타 없이 지나가는 게. 그렇지! 아우야! 드디어 서체 제대로 쳤다 우케말선두타자 출루 성공 야, 무사 1루에서 코디 클레멘스 어? 야야 안타다 3루까지는 못 가요? 자 무사 1, 2루 찬스 난리났다 이제 우리 로저 클레멘스 아드님 우리 도련, 도련님 자 주자 2명 놓고 타이프란스 아 이거 뭐냐 이거 병살이야? 아까부터 병살 치네 2사 3루가 됐고 라이언 레이놀즈 득점권 타율이 1할 때인데 아... 내야 뜬 공입니다 득점 실패 여기 공격 한번 남았는데 아... 1차전 패배입니다 에인절스가 지금 성적도 안 좋을 텐데 별로 에인조일스 상대 2차전입니다. 첫 타석부터 무사 1, 2로 굉장히 좋은 찬스고요 아, 뭔가 오늘 끝이 좀 모자라네. 컨택이계도 자, 뭔가요, 이게. 두 타석 연속으로 무사 1, 2로 찬스가 옵니다. 좀 해보라는 뜻이겠죠? 이제 그만 해볼 때가 되지 않았느냐. 아니야. 봤어? 그렇지. <laughs> 한 가운데 커터. 이건 놓치지 않았다. 자, 선제 3라운 오늘 영상 첫 번째 홈런 넘어갑니다. 시즌 32호기. 자, 이렇게 승대형 앞서갑니다. 컨택이 될때컨트롤러 진동이 살짝 오는 게또 손맛이 있는 하려나요 상대 불편에다가 공을 넣어버렸어. 아 백투매 클레멘스 자에인젤스도 살짝 점수를 만회를 하면서 5대 2스코어가 됐고요. 마운드에 기쿠치예요. 오야 안타지. 아. 약간, 5회 초 수비상황. 일루주자 뛸것 같다, 느낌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잡아라. 아, 또못 잡았어. 그렇게 발이 엄청 빠른 애도 아닌데. 아, 이거, 한점또실점양 팀이 점수를 좀 뽑으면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석 점차에서 두 점차가 된 거고요. 오케말, 141로, 스코어 7대5. 우와, 아, 나이스. 허브 몰렸다. 자, 2루까지, 2루까지. 갈수 있다? 홈은 위험하지 않을까? 우리 친구야? 아이구 씨. 아, 참, 도움이 안 된다. 스톤 게이시네. 아니, 지금 1사인데, 그냥 상루에 있어도 될 것을. 자, 1사, 2사, 루가 됐어야 되는데, 지금 2사, 2루가 됐고요. 아하. 유격수, 땅볼, 무득점. 야, 이 찬스를 놓친 게 어떻게 될까? 경기 후반에. 터커링 올라왔고요 8회 막았습니다. 자, 마지막 구에 모레타 세이브. 자, 어쨌든 이번 시리즈도 1승 1패 2차전에서 균형을 맞췄고 아, 역시 위닝 시리즈 놓고 마지막 3차전입니다. 자, 1회부터 에인젤스한테한 점을 먼저 뺏겼고 싱커 주무기 슬러브 포심이 101마일. 오, 어 그러네. 슬러브 최고 구속이 89마일이에요. 어, 슬러브만 던져. 아우, 백일 마일 포심과 9 9 마일 싱커가 있는데 사슬러브를 던졌어. 이제 마지막에 아! 하나 꽂으려고 아! 그러나? 아니야, 아니야. 와, 슬라이더. 야, 스라이크 아니거든? 아유, 정말. 야, 싱커랑 포심을 한 번도 안 던져. 백 마일짜리를? 아 쿠디 클레멘스 0점 2로 더 나이스. 자, 경기를 한 점차 뒤집었고요. 1사 1루 찬스. 이번에는 뭘 던질 것인가? 얘 던진 꼬라지 보세요. 안현만 전타 섭에서. 우와, 오 이거 싱커다. 달렸고아 미안하다. <laughs> 야, 네가 스타트 안 끊었으면 이거 안 탄대. 스톤빌리시 스타트를 끊으니까 베이스 커버를 들어간 건데 이부수가아 지금 잘 맞는 타워가이 그, 호수 정면으로 같습니다. 그러면서 더브라운 이거를 설명하고 있는 도중에 에인젤스가 경기를 역전시켰고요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요 지금 3대2로 경기 뒤집어졌고 6회 말 1사 주저없습니다 아이고 또 슬러브 아이고 또 슬러브 아이넷레 돼지같은 놈 코디 클레멘스 한방더 투수는 바뀌었고요 자 한번 스타트를 끊어봤는데 자, 타격 결과가 안나오고 바운드볼 되면서 안영만 전독 도루가 됐습니다. 시즌 7호 도루 성공. 이제 득점권 주자. 어? 아, 잘 맞았는데. 안영만은 3루까지 갔고. 악송구. 아, 득점 연결이 안되고요. 아, 우리 위기다. 아이고 마이크 트라우스 왜 이렇게 잘하니 결국에는 경기는 뭐 이기기 힘들 것 같고 안현만 오늘 안타 없습니다 아 까비다 자 에인젤스한테 루징 시리즈를 당합니다 3차전 8대2로 패배를 하면서 지난 영상처럼 피치버그 경기력이 안 나오네요 안현만 타격도 그렇고 아 이제는 원정입니다 미러키 원정이고 자 우리가 지금 안현만 키우기와 함께 미러키 마투옥을 병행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우리 집에 온것 같은 편안한 느낌. 오래된 선실이라고 해서 굉장히 화제를 모았던 제이콥 미저라우스키가 미러키 선발로 나와 있는데, 와... 1 0이마일 포심. 오. 아, 이번엔 다르... 아, 자, 이번엔 어, 그죠? 승진은 아니죠? 이번엔 다르죠? 아니, 아니, 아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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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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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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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아아이아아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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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 아니, 아아아아 아 이거 너무하네 11회 토도 우리 무득점이었고 11회 말에 잭슨 추루한테 끝내기 토론 맞고 패배 또 시리즈 1승 1패 오늘 무슨 모든 시리즈가 다 그죠? 1승 1패 이렇게 가네요 안현만은 다시 한번 무한타 경기 아 결국에 타율이 3할 9리까지 떨어졌어요 아, 이번에도 3차전에서 위닝 시리즈 결판이 납니다 아, 이렇게 타자들이 진짜 발빠른 애들이 많은데 도루능력 99뭐 어, 잡을 수 있나 저거를? 못 잡죠? 자, 우리 성발투수가 또 땡빵이네가 올라왔는데, 우리 투수 누구 또 보상인가? 아, 잠깐만. 포리클레멘스 3개 소울퍼, 나이스. 일사 주자 없고, OPS가 이제 0.9대로 내려왔습니다. 아니, 엄마, 104만 타에서, 진짜 계속 104만 타인 것 같아. t h a t 라 나갑니다 좋아 좋아 s b 도 좋아 아 그래도 코디 클레멘스 계속 t 타율 유지하고 있는 것도 신기해요 t 할 a t 이에요 아직도 봐봐 어 그렇지 l 야 병살방지 반 b a 로 시도 야 2사 s 루가 되고 자한점더어 안타 l l That's ball. 아 2대0 아 역전 스리런 맞았어 제가 좀 리드를 이어가나 했는데 3리런 <목소리> 홈런을 맞았습니다 2사 주자 없고 아직도 파블로 높여 지야 아, 2사 이후에 굉장히 오랜만에 안타를 하나 친것 같아요 지금 아, 이 안타가 과연 의미 있는 안타가 될 것인가 오 빠져나갔어 요리루가자안연만 3루까지 뜁니다 아 좋다. 하이퍼스야공점 만들어주세요. 이게 아유 실패아 추가 실점을 더합니다. 어한 점을 따라갔다. 아니 실점을 또 한다. 아유 실점을 많이 한다. 아유 실점을 계속 한다. 망했다. 아, 야, 안타깝네요. 피치버그 그 좋았던 분위기가 지금 두 편의 영상에서 연달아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아, 오늘 좀 꺾였네. 이렇게 한테도 루징이 되고. 어, 아, 잠깐만. 4연전이야? 아, 4연전이었구나. 아, 아직 루징 아니네. <laughs> 아직 루징은 아니었습니다. 자, 마지막 4차전에서 2승 2패 만들어 봅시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바트투 중에 한 명. 페소스 로자르도. 아우, 잘 쳤는데, 이거 봐, 어? 이 정도 실수를 이렇게 잘 쳤는데도, 공전수 플라이 평범하게 끝나버리는, 이건 내가 좋아할 수가 있는. 일단 우리가 선발 위치 캘러가 되게 잘 던져주고 있는데, 와, 아, 지금 1실점 밖에 안 했거든요? 문제는 우리 타자, 타선이, 빵 득점이라는 거. 아, 아우, 아우, 열받아. 아유, 안 나갔습니다. 에이. 아 볼렛 자 여기도 무사 1-2로 찬스 만들어 놨는데 뒤집을 수 있다 라이언 레이놀즈 루킹 삼지 아웃 뭐야 자 병살은 아니었어요 니콘잘레스는 볼렛을 골라 나갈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그렇지 이러면 2, 사 말루가 되고 닉유크 이사말루 무득점 안연만한테 찬스가 돌아왔습니다 이사1루 3점차 초구볼 극정권 타율이 3할 8리 그냥 타율도 3할 8리 후볼 야아 하! 아 역전 스리런 <laughs> 아우 좀 시원하게 좀 넘어가지 간신히 넘어간다 간신히 시즌 33호 자 미러키에게 루징을 당할 순 없다 자 이제 경기는 3대1로 뒤집어졌습니다 어우 잡는 줄 알았어 어? 아주 이놈 이거 어? 타이밍 맞추는 거봐 이거 아주 잡으려고 어, 경기 9회까지 왔고요 9회 초 통립하자 왔다 나이스 자 어쨌든 멀티트야 아 멀티트 오랜만이다 그죠 자 니콘잘레스 타고 2위루간 빠져나갔는데 아 이거 너무 타고가 짧아 아우 나이스 득점 성공 아, 좋습니다 4차전 우리가 역전승 가져가면서 간신히 그래도 루지 망당하고 2승 2패로 마무리 오늘 마지막 상대가 굉장히 쉽지 않은 상대라고 했죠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 거두고 있는 시애틀 메리너스가 오늘 마지막 3연전의 주인공입니다 와 승패 마진이 플러스 19야 자, 오늘 마지막 3연전 자, 시애틀 상대 원정입니다 터 타서 1-4-1로 오 o 스 다시 1 넘겼고 안현만 상대 선발 조지커비 yeah. 아 어, 어, 어어어? 어갔어 아니 잡는 건다흔 <of> <목소리> <It's two nothing. 목소리> 아이, 미안하게 됐다. 아, 나 진짜 우익수가 박는 건줄 알았는데, 살짝 넘어가네. 도경기 연속 홈런, 좋습니다. 2대0 앞서가고요. 오늘 홈런들이 좀, 홈런이 많이 안 나오기도 했는데, 나오는 홈런들도 뭔가 그죠? 뭔가 뜨뜻미지근하게 넘어가는 느낌 아 라몬 레이드 주니어도 솔로포 하나 좋습니다 3대 0이 됐고 자2회말 그러니까 수비 상황 뛴다 잡았다 요는 그렇지 안타 안타 볼래? 아 적시타 아이스 아이고 또득점했미쳤네요 자, 지금 4회에만 안타 5개를 몰아치면서 석점을더 추가했고요. 2사 만루 찬스가 안현만한테 아, 아, 왔습니다. 키아이 상징. 영 투런. 아이고 13대 0. 아니, 시애틀이 지금 성적이 너무 좋아 가지고 약간 떨리면서시작을 했는데 13대 0이 됐고. 무려 여섯번째 타석에 돌아옵니다 안현만 무사 1위로 갈라스다 그렇지 자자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가 아 세임나이스 안현만 2타점 추가 15대0 이제 1차전 한팀 시애틀을 만나서 대승을 가져갑니다 심지어 조지컵이 대 베일리 폴터였는데 우리가 이겼어 안연만은 4타점 경기고 놀랍게도 이경기 결승타도 안연만 시애틀 상대 2차전 갑니다 자, 아직 0대0이고 3회초 2-4-1로 아 볼레 자 노블 투 스트라이크에서 잘 버텼습니다 볼레 툴로 2-4-1-2로 됐고 대단한데? 하지만, 땅포라우 바로 우리 찬스 놓치니까 위기가 오죠? 3회 말에 무사 말루 훌리오 로드리게즈. 아, 봉살 됩니까, 이거? 안 되겠다. 자, 일단 선취점을 요렇게 내주고. 자, 실점을 인식하고. 4대5. 한 번에 찬스에서 넉점이나 내줬고. 자, 요번에는 우리 찬스다. 1413로. w 아 a t a s t r 아, n 잘 맞았다. 한중간 갈라스. 자, 일루 주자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자, 바로 두점 따라갑니다. 오년만에2번째 이타. 자, 한점 더. 후디 클레멘스. 느린 땅볼. 자, 2사 삼루 되고요. 하이프랑스 가자. 아니요만 적시타로 일단 2점 만회한 걸로 만족을 해야 될것 같아요. 아, 카이 터퍼 툴 다시 넉점차. 잠깐만 시애틀 마무리가 케이드 어, 스리스인가봐요. 석점차인데 이미 투아웃을 잡혔고 안현만이 이거는 출루를 해서 다음 타자가 큰거한 방을 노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야. <laughs> 아. 아. 자, 2차전은 이렇게 끝납니다. 시리즈 또 1승 1패가 됐습니다. 시리즈 이제 1승 1패가 됐고, 요게 이제 마지막 3차전이자 오늘 방송 마지막 경기가 될 건데, 지금 생각해보면, 오늘 지금 12경기에서 6승 6패 한것 같거든요? 오늘 승패 마진을 하나라도 벌려면, 이 마지막 경기에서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애틀한테 위닝 시리즈를 가져갈래도 그렇고. 그렇지. 아, 첫 타석, 중결 안 타. 고우. 자, 코디 클레멘스 타구가 멀리 가는 것 같지만 잡힙니다. 무득점. 아, 타이트하이스 상대 손으포 꼽습니다. 아이고, 조미 비바스, 트럼까지 3대0. 4대2로 시애틀이 추격을 시작했고요. 어, 투수 바뀌었습니다. 그레고리 산토스로. 아이, 나이스. Nice. 아우, 잘 쳤다. 아, 장타 코스. 야, 라몬 웨이드 주니어 홈 들어갈 생각 진짜 하지 마라. 제발 부탁이니까. 하지 마, 하지 마. 가만히 있어. 미우타 때리고, 1423루 찬스. 화석에 코디 클레멘스 아, 이 점수 못 내면 너무 안타까운데, 그런데 이게. 1423루에서. 하이 프란스. 강한 타고, 오, 3루수못 잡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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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연만까지 충분하다. 아, 상류주 뭔가요 이게. 강한 타구긴 했는데 이거를 막아주질 못했네요 지금. 아또 위험하다. 아우 골스킨에서 삼실점 5이닝 동안. 사1 2로 찬스가 왔습니다 안현만한테 오늘 일단 멀티 트치고 있는데 지금 마지막 경기에서 투수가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또 메꾸라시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이 고 에이씨. 이와중에 이제 점수를 냅니다 우리 팀. 대단하네요. 어, 3, 세이브. 이번 시즌 성적이 너무 좋아서 걱정했던 시애틀이랑 3연전인데 다행히 2승 1패 위닝을 가져가고요 자 그래서 오늘 시리즈 4개 소화를 하면서 총 13경기 뭔가 좀 부침이 있는 오늘 방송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7승 6패 승패 마진 하나를 다행히 벌었습니다 뭔가 느낌은 훨씬 더안 좋은 결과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긴 경기가 더 많았다는 점 우리 선발 자레드 존스가 부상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부상으로 좀 나가 있고 오닐 크루즈는 이제 곧 돌아올 것 같아요. 부상 이제 마치고 회복하고 그래서 오늘 어쨌든 승패마진 하나를 더 벌면서 그래도 내셔널리그 중부 지구 1위를 유지를 했습니다. 승차는 반경기차 좁혀졌어요. 신시네티랑. 그래도 선방했네. 자, 그리고 안현만이가 오늘 조금 타격이 쉽지 않았는데 1푼 정도 타율이 떨어졌고 OPS는 아직 1을 넘긴 상태. 그리고 장타도 마지막에는 좀몇개 쳤지만 13경기 동안 홈런 3개, 34홈런에 87타점. 아 역시 오늘 삼진을 많이 당하면서 화석당 삼진 비율이 결국에 20%를 다시 넘겼습니다. WAR은 벌써 6.3이 됐고요. 잘하고 있네요, 그래도. 아 근데 MVP 1순위까지 올라갔었는데 오타니한테 지금 1위 자리를 뺏겼고 펭카아론 어워드도 오타니 다음에 2순위. 그 다음에 포수 골드 글러브 자리는 1순위 지키고 있고 실버 슬러거 포수는 당연히 안현만. 개인 기록 순위 내셔널 리그 개인 기록 순위 보시면 안현만 타격 7위. 최단타 2위, 홈런 1위, 오타니가 이제 두개 차이로 좀 많이 쫓아온 느낌이죠? 4.1위인데 역시 오타니가 추격을 많이 했습니다. 1점 차이밖에 안 나요. 자, 득점은 안현만 2위고요. 장타율 2위, OPS 2위. 타자 쪽 WAR 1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규 시즌 딱반 정도 지나간 상황이거든요? 아마 다음번에는 올스타 브레이크까지 쭉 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